자, 이번 학기의 마지막 사회복지 정책론의 내용은 444쪽에 거버넌스입니다. 자, 거버넌스는 444쪽부터 뒤에 472쪽까지 얘기인데요. 이거를 뭐 굳이 다 읽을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강의 자료에 있는 내용을 좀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이게 444쪽에 그 맨 아래 문단에서 다섯 번째 줄을 보면 영어 단어가 나와요. 그거 좀 읽어드릴게요. 정부에서, government라는 영어 단어, 정부에서, government에서 거버넌스로 방향 전환을 했다. 자, 요게 이제 강의 자료 1번, 거버넌스는 기존의 정부 운영 방식에서 달라진 정부와 민간, 정부와 기업, 정부와 개인, 정부와 뭐 사회단체, 자, 뭐 정부와 종교단체 이런 식으로 협력, 사회의 여러 주체들이 협력하고 조정, coordinate, 조정을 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을 거버넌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444쪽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 정부에서 거버넌스로 방향 전환을 했다라는 거, 요 단어가 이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넘겨 보시면은요, 445쪽, 446쪽을 보면은 이제 외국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볼 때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아마 저 동네에서 여러분 지역사회에서 활동을 좀 하시는 분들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강의 자료 2번을 좀 2번으로 설명을 대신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거버넌스라는 영어 단어를 협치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했어요. 협치. 자, 협동에서 치, 다스린다라는 거요. 자, 그리고 민관협력. 자, 주민과 뭐 정부, 뭐 동네 사람들과 뭐 주민센터, 뭐 지역 주민과 구청, 뭐 이런 식으로, 구청 이런 식으로 민간 협력을 강조한다는 뜻이 바로 거버넌스, 그리고 다른 말로는 협치입니다. 자, 그리고 산학관 협력이 있죠. 자, 산업체, 기업, 학, 대학, 관, 정부. 자, 기업, 대학, 정부가 협력한다. 산학관 협력이죠. 자, 이런 거와 같이 정부와 다른 사회 주체의 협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거버넌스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2003년, 4년 이때부터 거버넌스라는 단어가 이제 좀 흔히 말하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도입이 되면서 아주 뜨겁게 주제가 됐던 단어가 거버넌스예요. 그래서 상당히 뭐가 있을 것이다, 뭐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돌이켜 봤을 때는 과거의 정부가 혼자서 알아서 다 했다고 하면 이제는 그 시대가 지나가서 정부가 주민들하고 같이 뭘 한다든가, 뭐 누군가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뭘 한다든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그 447쪽을 보면은 뭐 지방 분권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449쪽의 제목을 보면은 자, 거버넌스의 발전 방향과 주민 참여. 여러분, 거버넌스에서 핵심은 주민 참여입니다. 자, 정부가 협력을 하고 싶은데 만약에 아무도 참여를 안 하면은 이게 거버넌스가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반대로 주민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뭐 다른 사회단체라든가 뭐 기업이라든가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이 거버넌스는 기본적으로 협력과 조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51쪽에 파트너십이라고 하는데, 파트너십에도 가장 그 대표적인 얘기가 협력이죠. 그 다음에 조정, 이런 것들이 파트너십을 이루는 가장 뭐 그 대표적인 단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53쪽에 저 공사 파트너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공사 파트너십은 제가 보기에는 이게 거버넌스예요. 그래서 거버넌스란 단어가 이 영어 단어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면은 협력이에요, 협력. 그래서 이렇게 뭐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자, 제가 이제 가장 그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그 거버넌스의 사례는 축제입니다. 자, 요새는 축제를 하려고 그러면은 정부만 뭐 시청이나 구청, 도청만 노력해서는 축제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지역 주민한테도 물어봐야 되고, 축제준비위원회, 축제에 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협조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공연, 가수, 뭐 그다음에 춤추는 사람들에게 전부 다 이게 잘 짜여져야만 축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나 이제 요새 이제 2030 부산 엑스포 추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게 부산광역시만 열심히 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부산 시민의 협조도 구해야 되고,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중앙정부가 아주 강력하게 이게 밀어붙이지 않으면 부산 엑스포 같은 경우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그런데 나름대로의 그 뭐 기업도 당연히 이건 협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협력과 조정을 이루는 관계, 그 과정을 거버넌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공유하는 목표가 있어야 되고요. 자, 거버넌스가 잘 되려면 여러 주체가 하나의 목표로 공유하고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자칫 책임성 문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이 책에는 그 얘기가 없습니다. 자, 책임성 문제라는 거는 여러 주체가 협력하기 때문에 야, 이건 누가 할 거야? 이건 내가 할 거야? 이거 네가 하는 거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역할 분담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협력 과정이 잘못되면 이 거버넌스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각자가 갈 길을 가자라고 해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유하는 목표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자칫 잘못하면 책임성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고, 협력 과정이 잘못되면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회복지 정책에 전망해가지고 이제 뭐 뒤에 뭐 4차 산업혁명 얘기 나오고 하는데, 요거는 별도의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이 500쪽에 이르는 사회복지 정책론을 겨우 마쳤어요. 겨우 마쳤는데, 아무래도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제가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고 넘어간 부분이 많아요. 많은데 또 우리가 강의실 수업에서 만약에 이 책을 가지고 강의를 했다 그러면 아마 제대로 진도를 나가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한 부분 설명을 하다 보면 이게 계속 말이 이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부분은 자세히 설명하고 어느 부분은 설명 안 하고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아마 강의실에서 강의를 했었더라도 뭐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순서대로 쭉 들으시고요. 중간에 뭐 영상이 추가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참고 영상 같은 걸 중간에 끼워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건 그렇구나 하고 그냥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말고사 문제를 제가 일찍 드릴 거예요. 일찍 드리면은 그거를 보시고 궁금하면 저한테 물어보셔야 됩니다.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방식은 이변이 없는 한 중간고사 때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고사 답안지, 기말고사 답안지 했던 거요. 했던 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그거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혹시라도 뭐 서로가 이게 실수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한테 이메일 보내신 거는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 뭐 그건 100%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번 학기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학기에 사회복지정책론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